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2월 19일 목요일 KBL 남자농구 대구 한국가스공사 vs 서울 SK. 대구가스공사는 젊은 가드와 stretch big 조합 덕분에 언제든지 한 번에 점수차를 좁힐 수 있는 화력은 갖추고 있다. 하지만 리바운드와 수비 로테이션에서 허점이 드러나는 순간 그 반동이 너무 크게 돌아오는 팀이다. 서울 SK는 먼로와 오세근이 중심이 되는 high post passing 게임에 코너에서 대기하는 안성우의 역할까지 더해지면서 하프코트에서 차분하게 점수를 쌓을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여기에 전방 압박과 스위치 수비까지 더해지면 리드를 잡고 난 이후 스코어를 관리하는 능력도 충분하다. 결국 이번 경기는 초반 기세 싸움 이후 하프코트 세트 플레이와 리바운드 싸움에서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서울 SK가 흐름을 틀어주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패 대구 가스공사패 강추. 승호패패 추천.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SUM 짝 조율. 고양 소노 vs 서울 삼성. 이 경기는 외곽 화력만으로 결정되기보다는 리바운드와 수비 전환에서 누가 더 오랫동안 집중력을 유지하느냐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크다. 고양 소노는 공격이 막힌 직후에도 곧바로 백코트 수비를 세우고 나이트와 캔바우가 골밑을 지키며 세컨 찬스를 책임질 수 있어 홈에서 길어진 승부를 버틸 준비가 되어 있는 팀이다. 서울 삼성이 외곽에서 폭발력을 보여주더라도 리바운드 싸움과 페인트존 수비에서 밀리는 순간마다 다시 기세가 꺾일 수 있어 최종적으로는 고양 소노가 흐름을 놓치지 않고 경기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승부 예측 배팅 강도. 승패 고양 소노 승 강추. 승호패 승 추천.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SUM 홀 조율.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